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사랑하는 부모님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효도하는 자녀들이 되길 원합니다. 부모님을 사랑의 섬김으로 잘 모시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사랑하는 자녀도 주셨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는 하나님의 약속과 복을 나누는 부모가 되게 하옵소서. 믿음, 소망, 사랑을 보여주고 가르치는 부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옵소서. 형제 간에는 우애도 있게 하옵소서. 사람들을 넉넉히 포용할 줄 아는 복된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베푸신 믿음의 전승이 자자손손 이어지는 복을 얻길 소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가족들과 마지막 끝낼 때, 이별할 때 뭘 하시겠습니까? 아, 어떤 말과 어떤 행동을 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야곱에서 배우는 아주 중요한 것이 있는데, 야곱은 자기 인생을 마감할 때 한 일이 이것이었습니다. 축복하는 것이었습니다. 축복. 아들을 축복하고 손자를 축복하는 축복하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축복하고 내 인생이 끝나면 아, 복된 것입니다. 축복할 수 있다고 하는 마음은 뭘까요? 내 인생이 아, 하나님의 은혜구나. 하나님이 도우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이끄셨구나. 하나님이 내 인생 속에 함께 하셨구나. 내가 복받은 사람이구나. 내가 하나님의 복덩이구나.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은 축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내 인생 나 빼앗겼어. 내 인생 남는 게 없어. 내 인생은 그냥 다 구질구질했어. 내 인생은 전혀 내가 봐도 이게 마음에 안 들어. 내 인생은 다 좋은 것들을 누군가가 다 앗아갔어. 이렇게 생각하면 남을 축복할 수가 없습니다. 남을 저주할 수밖에 없죠. 인생을 저주하고 자기를 저주할 수밖에 없는데, 축복한다고 하는 것이 굉장히 큰 점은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주신 역사를 내가 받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요셉을 만난 야곱이 제일 먼저 한 일은 복, 축복을 하시, 주는 건데 삼 절의 말씀을 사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내게 이르시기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여기 보면 자기가 축복하기 전에 뭘 기억하느냐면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합니다. 여러분, 내가 무슨 복이 얼마나 많아서 남을 그렇게 많이 축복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내가 축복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나를 축복한 그 축복으로 다른 사람을 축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남을 복 비는 것이 그렇게 다 쉽지는 않습니다. 나보다 잘난 사람에게 복을 빌고 나보다 못난 사람에게 복을 비는 모든 것 자체가 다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 같은 자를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그렇게 축복해 주셨구나. 이 삼 절에 보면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서 복을 주시며 나를 축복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네가 아, 할아버지 이삭과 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에게 주었던 그 약속, 네 자녀들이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처럼 이렇게 번성하게 되고 내가 이 땅을 줄 거다라고 하는 그 약속을 자기가 이어받고 여기까지 오게 되었다는 사실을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축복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축복하면서 우리 인생을 마감하고 싶지 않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복을 내가 넘치게 늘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아야, 여러분, 감사도 말이에요. 내 속에 감사가 있어야 남을 향해서 감사하다고 말할 수 있고, 내 속에 은혜를 깨달아야 하나님이 은혜이시다라는 사실을 얘기할 수 있고, 내가 하나님 앞에 넘치는 복을 받아야 남에게도 당신도 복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축복한다는 말이 계속 나오는데 그 구 절 읽겠습니다. 요셉이 그의 아버지에게 아뢰되 이는 하나님이 여기서 내게 주신 아들들이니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그들을 데리고 내 앞으로 나오라. 내가 그들에게 축복하리라. 이 손주들을 축복하는 장면입니다. 십오 절입니다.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여기 아들을 축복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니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여기에도 다시 복 축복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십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이 보면 마지막을 축복하면서 인생을 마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오늘 마음에 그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 인생이 마지막에 어떻게 될는지 모르지만 하나님, 내가 축복하면서 인생을 마감하고 싶습니다. 아, 뭘 축복하는 걸까요? 예, 여기에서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는 것입니다.